안녕하세요, 동우인 여러분. 이번 달부터 호칭 통합 조직별 Blind Matching 불러보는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는데요. 전 직원 대상 설문조사 결과 이벤트를 통한 신조직 문화 습득 기회 마련 요구가 많다는 사실에 기인하여 만들어진 이벤트입니다. 조직별로 랜덤 매칭된 인원으로 레크레이션이 진행되었는데요. 총 10회차 중 현재 4회차까지 진행되었습니다. 다들 새로 바뀐 호칭을 불러보며 익숙해졌을지, 이벤트 시간이 즐거웠을지 한번 살펴볼까요? 불러보는 이벤트는 랜덤으로 인원이 매칭됐는데요. 아무래도 랜덤으로 만났으니 서로 어색하거나 잘 모르는 사이일 수 있겠죠. 그래서 웜업 시간엔 오프닝 및 아이스 브레이킹으로 초상화 그리기와 간단한 소개가 진행됐습니다. 이후엔 조직문화 퀴즈와 인물 맞히기 게임이 진행됐는데요. 동우화인켐의 신조직문화와 님 호칭, 조직문화 10계명과 관련된 퀴즈를 맞히는 시간입니다. 또한 이색적인 인물 맞히기 게임을 통해 동호인분들의 숨겨둔 승부욕과 함께 새로운 조직 문화를 즐겁게 기억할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 되었습니다. 조직 문화를 숙지한 이후엔 적응이 중요하겠죠? 그 다음은 너의 이름은 동료의 이름을 불러보고 맞히는 게임이 진행됩니다. 각 팀별로 조원의 이름을 외우고 바뀐 호칭을 불러보는 게임인데요. 우리 조원의 이름과 호칭을 불러보고 다른 조와도 함께 해보면서 자연스럽게 호칭에 다가갈 수 있었습니다. 가능한 빨리 이름을 외우고 호칭까지 불러 다른 조와 겨루다 보니 점점 열기가 뜨거워지는 현장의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.
안창호님, 양정호님, 이지연님, 서정호님, 남혜준님, 이승용님.
게임이 다 종료되면 최종 점수를 합산하여 1등한 팀에겐 별도의 상품이 있습니다. 게임을 하면서 님 호칭을 써야 정답을 맞힐 수 있는 권한이 주어지기 때문에 더욱 새로운 호칭이 어색하지 않게 느껴지고 자연스럽게 인지되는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. 이벤트의 마지막은 디너파티로 마무리되었습니다.
게임을 하면서 친해진 조원들끼리 저녁을 함께하며 상호 교류의 시간을 가졌습니다. 이를 통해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보다 친밀해질 수 있었습니다. 그럼 불러보는 이벤트에 참가한 동우인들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?
모르던 분들을 다 볼 수 있어서 제일 좋았고요. 만날 기회가 별로 없었거든요. 어느 부서에서 무슨 일을 하시는지 다 알게 돼서 괜찮은 시간 같았습니다.
일단은 님이란 호칭이 되게 어색했는데 여기서 처음 보신 분도 있고 이제 같이 계시던 분도 있는데 이제 직급 대신에 님이란 호칭을 쓰니까 좀 더 친근해진 것 같고 소통이 더 원활해질 것 같은 느낌을 받은 것 같습니다.
이게 직급 통합된 지가 얼마 안 돼서 어색했는데 이렇게 즐거운 분위기를 통해서 뭔가 편하게 불러보는 자리를 만들어 주셔서 너무 재밌고 즐거웠습니다.
부서 막내다 보니까 님자 붙이기가 되게 애매한데 오늘 되게 많이 불리게 돼서 뭐 좀 더 입에 붙을 것 같습니다. 다 좋았습니다, 오늘.
이런 기회가 없잖아요, 솔직히. 그래가지고 이렇게 모여가지고 편하게 호칭도 아직 어색하고 한데 님자 붙여가면서 웃으면서 좀 같이 활동하고 하니까 같이 먹고 이러니까 좀 더 편하게 대화도 하고 즐거운 분위기로 다 같이 움직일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. 퀴즈 맞추는 게 제일 인상이 깊었던 것 같은 게 성인이 돼가지고 남의 손을 <laughs> 잡을 일이 없거든요, 거의. 다 같이 구호를 외치고 손을 잡고서 이제 구호를 부르는 것 자체가 좀 더 친근감과 <laughs> 친해지는 약간 그런 계기가 좀 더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
오늘 레크리에이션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이름을 서로 불러보면서 그런 거를 또 초로 측정을 하게 되면은 본인이 또 외워야 되지 않습니까? 그런 걸 통해서 또 좋은 시간 보냈던 것 같습니다.
솔직히 좀 어려운데 부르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고요. 좀 이제 이게 초기니까 어색한 건 당연한 것 같고 계속 부르다 보면 좀 익숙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
네네, 훨씬 적응이 많이 됐고 좀 업무적으로 좀 딱딱한 분위기에서 얘기할 때보다 이렇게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얘기하니까 훨씬 적응이 잘 됐습니다.
실제로 이름 부르면서 호칭을 님으로 붙여서 부르다 보니까 기존에 친했던 사람들하고도 좀 존칭을 붙인 느낌? 존중을 더 해야겠구나라는 그런 자세가 나도 모르게 좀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님이라는 호칭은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이 좀 끌어내는 그런 또 매력이 있구나. 예.
네, 아무래도 편안한 분위기에서 맛있는 음식과 이제 좋은 분들과 함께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그 전보다 이제 훨씬 더 수평적인 분위기로 더 잘 진행돼서 생각이 많이 바뀌었습니다.
네, 일단 님이라는 부분을 잘 안 쓰던 호칭이라서 입에 익숙하지 않았었는데 오늘 좀 짧은 시간 안에 많이 써보면서 쓰는 것도 자연스러워지겠구나라는 생각을 했고, 이 경험을 오늘 제가 먼저 해봤으니 저희 같은 파트원들, 팀원들에게 한번 사용해 보도록 권장하면서 저도 먼저 사용을 하면서 접근을 하면 조금 더 님이라는 호칭을 사용하는데 서로 간에 많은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
직함은 예전에는 뭐 책임님, 수석님 이렇게 부르다 보면 직함에 따른 자세가 저도 모르게 좀 달랐던 것 같아요. 근데 모두가 똑같이 님이라는 호칭을 쓰게 되니까 똑같이 존중해주는 느낌이 좀 들어서 부르는 저 또한 그리고 부름을 받는 저의 기분도 많이 하다 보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이게 하나의 문화처럼 정착해지면 좀 더 자연스럽게 저도 받아들여질 것 같아서 저도 열심히 님이라는 호칭을 준수하도록 애를 쓰겠습니다.
다른 부서 분들하고 이제 메신저로 이야기할 때 이전 같으면은 이 사람이 책임인가 수석인가 이런 거 먼저 봤는데 가끔 저보다 좀 어리거나 낮은 직급이나 비슷한 직급 편한 마음이 있었거든요. 이젠 님으로 다 통일되다 보니까 다 같이 그냥 님이니까 나도 조심하고 다 조심하겠거니, 그래서 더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 대할 때 더 좋아진 것 같아요. 오히려 더 나아질 거라 생각합니다.
이벤트에 열정적으로 즐겁게 참여해주셔서 불러보는 이벤트가 더 알차게 마무리됐습니다. 참여해주신 동우인 인터뷰에 따르면 만족도가 전부 좋았는데요. 서로 바라보며 얼굴도 그리고 이름을 부르며 서로를 기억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. 이벤트를 통해 새로운 호칭에 익숙해졌다는 평이 많으니 곧 진행을 앞두고 있는 동우인분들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